일월육일 술집에 왔어요. 메뉴 해산물부터 요리 메뉴까지 다양하게 찾을 수 있는데 해산물 메뉴랑 꼬치 메뉴가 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자카야에 이렇게 수족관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저쪽에 사람들이 있어서 볼 수는 없지만 진짜 식재료들이 신선해요. 해 보이는 요리 메뉴가 다양해요. 그리고 식사류도 있어요. 탕 메뉴도 진짜 다양하고 디저트도 특별해요. 합니다. 분명히 아파서 생맥을 먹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저 영수증 이벤트 메뉴가 꽤 좋아 보여요. 충전기도 있고, 충전기가 아니라 충전재. 사시미류를 주문했기 때문에 간장을 따라봅니다. 무심코 봤을 때 몰랐는데 봐봐요. 우와. 우와. 기본 안주가 차려졌는데 독특하게도 또 튀김이 나와요. 달달하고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김밥이에요?
김초밥 이거 새우에 싸 드시, 싸서 드시면.
아, 네, 감사합니다. 야채 무늬와 밥입니다. 튀김도 나와요. 제가 좋아하는 튀김. 오, 이게 완전 신선해. 또 해볼까요? 튀김. 완전 달달하고 고소해요. 딴새우. 새우부터 집어볼까요? 다 좋아하거든요. 굉장히 양도 많아요. 우와. 우니 너무 달아요. 맛있다. 김이랑 먹으니까 너무 고소해요. 와, 대박. 김향과 맛도 굉장히 좋아요. 새우튀김도 한번 먹어볼까요? 와, 완전 고소하고 소금 간이 돼 있어서 정말 맛있어요. 마요에 한번 찍어볼까요? 불이 화끈화끈하죠? 밥에 한번 올려봤어요. 밥이 귀여워요. 그리고 달달하고 새콤하니 맛있어요. 밥을 올려봤어요. 역시 우니는 최고예요. 드셔보세요. 고소하고 바삭하고 신기할 정도로 맛있어요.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와, 핫한 술집.